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은혜선교교회 하현일목사입니다. 예, 지금 이제 공개 예언 칠 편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님, 성령님께서 하실 말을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지금은 케네리컷에 사시는 분이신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네가 나를 만날 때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 방언 기도를 지금 많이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많이 하시고요. 그 방언 기도를 할 때 그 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하실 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알바레리아 레쇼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라 카와리아 레샤라바. 지금 한국에 사시는 분이시고요. 어, 권사님이신데요. 어, 며느님이 계속 유산이 되다가 이번에 임신하신, 임신하신 는데요. 근데 그 아이를 그, 그 아이가 정말 튼튼하게 순산을 하려고 하면은 그 아이를 맨날 그 며느리 배에 손을 얹으시고 권사님께서 이 시편 오십사 장 사 절의 말씀을 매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권사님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자신을 좀 권사님이요, 굉장히 이게 의지가 강하신 분이신데요. 그 강하신 의지를 조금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내려놓을 때 또한 자녀들의 문제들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라리알라카와리알레시아라바. 아버지 알레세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 어, 지금 신천지에 십 년 넘게 계시다가 탈퇴하신 분이신데요. 어, 물론 올해 지금 탈퇴해서 어느 정도 됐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놓은 놓은 종교이기 때문에 정말 우상숭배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주십니다. 그 다음에 역대하 칠 장 사 절에 정말 철저한 회개를 하실 때 모든 전체적인 걸 하나님이 회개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정말 철저한 회개가 이루어질 때 형통함이 임하게 될 것이고 그 형통함이 자녀들에게 어, 자녀들에게 이제 임하는데요. 어, 생명의 그 생명의 어, 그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딸의, 딸이 이제 임신을 하게, 앞으로 하게 될 것인데요. 그거에 관해서 정말 하나님의 그 열매를 내가 얼마큼 철저히 회개를 하고 얼만큼 하나님 앞에 정말 가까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갔느냐에 따라서 딸의 그 임신하는 것을 보시고 그것을 어, 증명하고 그것을 열매로 맺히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카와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지금 허리 디스크로 굉장히 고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골반이 이렇게 막 틀어져 가지고는 저 말도 못하게 지금 고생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십니다. 근데 어, 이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잔잔한 역사를 자꾸 방해합니다. 그 감정 기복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말 그, 어, 이 절제를 하셔야 돼요. 그 감정 조절을 정말 내가 의지를 발동해서 절제를 하셔야 모든 자녀들의 문제도 풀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이 올케로 인하여서, 그러니까는 어, 오빠 와이프죠. 그 올케로 인하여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 보시니까 너무 매사에 너무 소극적이세요. 때로는 이 소극적인 게 너무나 강하다 보면 게으르지 않나 싶은 그런 정도의 느낌을 들, 들 정도로 소극적이신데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매일 선포하시면서 담대하게 나가세요. 그리고 담대하게 그 믿음을 가지세요. 그럴 때 길이 조금 조금씩 열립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 그런 일들이 이렇게 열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열레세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지금 어, 어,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신데요. 어, 그 자녀들이 이제 아기를 갖지 않겠다고 할 때에 굉장히 힘드시고 고민을 하시는 분이시고 마음에 근심 걱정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그거조차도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라고 기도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쓰임을, 뭐 쓰임을 이렇게 받는데 이 쓰임을 받을 만한 마음에 그 중보자의 마음을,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럴 때 마지막 때에 중보자의 기도의 역할을 하시면서 쓰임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버지 열레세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 직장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분이신데요. 지금 직장을 내려놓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본인의 뜻이에요. 본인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할례를 부지런히 할 때에 환경이 열릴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할례를 부지런하게 할 때에 지혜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지금 이분의 환경은요, 남편도 안 믿고 시댁도 안 믿고 내 친정 식구들도 아무도 안 믿는 온통 불신자의 그 사람들로 쌓여있는 분이신데요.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지혜가 있으시고 센스가 있으시네요. 그런데 지금 방언을 한, 많이 하세요. 지금 방언을 한번 많이 하세요. 그래야 이 방언을 할, 많이 할 때 그 속에서 지혜와 그 총명과 그 어떤 분별력들이 계속 더 쏟아지면서 방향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 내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서 나는 이런 마음을 먹고 신앙생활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기도의 능력이 계속 쏟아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어, 지금, 어, 지금 좀 전에, 어, 어, 사방이 다 불신자로 이렇게 사방이 다 사람들이 다 불신자이신 이 분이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지금 이분은 아들이 신천지에 빠져서 십 년이 넘게 지금 있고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정말 기가 막힌 환경에 지금 계신 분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주셨습니다. 어, 그 욕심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 뭔가가 계속 어떤 욕심을 내셨기 때문에 어, 자꾸 사기당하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갈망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빠진 어떤 하나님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나를 더 갈망하고 나를 더 찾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하고 계시면서 복은 딴 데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모든 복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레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이분은요 굉장히 아주 올바른 신앙을 갖고 계시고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참 예쁜 신앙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늘 고아와 과부같이 하나님이 날 버리지 아니하시는구나 그러면서 늘 감사한 마음이 늘 넘쳐나시는 분이시고요, 늘 생각하시는 게 긍정적이시고 맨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임마누엘 하나님을 날마다 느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네 말이 항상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이루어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개척교회 사모님이신데요. 어, 위가 점점 굳어지면 굳어지는, 이 위가 점점 굳어지는 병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루에 한 숟갈 정도도 겨우 못, 그 정도도 못 드시는, 점점 정말 죽어가는 이런 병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치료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믿-, 믿으세요. 끝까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 완전히 터닝 포인트 되십니다. 어, 완전히 이 역전되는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어, 하시는 기도가 있는데요. 그 기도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 기도를 믿음으로 좌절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아버지여 레세라바라카와 어, 어머니 그리고 동생 어, 들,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요, 어머니 특히 동생들이요, 기도도 안 하고 성경도 믿지 않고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가족 간에 이간질이 일어나고 정말 이렇게 아주 부정적인 모든 것들이 어, 그 싸움에 아주 불화가 일어나는 그런 가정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이 집, 지금 막 이 상태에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도 집중이 안 되고 말씀을 봐도 집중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로마서 팔 장을 어, 계속 쓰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로마서 팔 장 열 번 쓰세요. 그럴 때 그 속에 답이 있고 그 속에서 하, 어, 잔잔한 평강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열레세라바라리알라카와리알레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라리알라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 선교사님이신데요. 어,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착실하게 사명을 갖고 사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은 꼭 선교지를 나가서 선교하시는 분이 아니시네요. 근데 어, 하나님께서요, 그러나 그 마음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시고요. 생각보다 사역의 길이 어, 이 영혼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어, 어, 사역의 길이 열리지를 않으셨어요. 그래서 참 답답한 마음이 있으시고 근래에 바이러스로 굉장히 고생을 하셨던 분이신데요. 이, 하나님께서요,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붙이십니다. 그래서 일 대일 꼭 제자 양육처럼 일 대일 영혼 관리를 잘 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시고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관리하실 수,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어, 아니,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 알레샤라바라리 알라카라바라리 알레샤라바 와카라바라리 알레샤라바라카와리 알레샤. 어, 어, 제 영상 중에 십오 분 방언 기도를 들으시다가 어, 기도가 확 열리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이요, 굉장히 긍정적인 분이시네요. 그리고 성령님을 아주 참 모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착실하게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의 삶 속에서 말씀으로 변화받기를 정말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즉 뭐냐면은 마음의 밭이 굉장히 스펀지처럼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그냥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어, 이 스폰지처럼 빨아들이시는 분이십니다. 즉 옥토밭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영적인 진도가 굉장히 빠르실 겁니다. 근데 그 빠르실 때 역시 육적인 축복이 따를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주셨습니다. 아버지 열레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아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한국의 제주에 사시는 분이신데요. 어, 이 지금 이분은요, 굉장히 작은 일에 감사할 줄 아시는 순박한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고 계시고요. 지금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불면증으로 아주 시달리신 분이세요. 오랜 세월을 불면증으로 너무 시달리셔서 어, 굉장히 항상 멍이 있는 그런 상태에 계신 분이십니다. 어, 찬양을 많이 하세요. 무조건 찬양을 많이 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찬양. 찬양할 때마다 내 영의 평강을 얻으면서 단잠을 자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 절의 말씀 주셨습니다. 아버지 열레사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은사를 너무 사모하시는 분이신데요. 어, 정말 통변의 은사, 그 다음에 예언의 은사, 이런 은사들을 굉장히 사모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이, 어, 고넬료와 같이요, 구제도 많이 하신 분이시고요. 어, 그리고 기도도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가끔 환상을 보시는 분이신데요. 하나님께서 근데 굉장히, 어, 자신 없어 하시고 너무 어, 웅크려 드시는 그런 어떤 성격의 소유자이신데요. 하나님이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물론 훈련의 기간입니다. 그러나 조금 있으면 하나님이 사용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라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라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라 샤라바라 카와리알라 샤라바. 아들이랑 딸 때문에요, 정말 가슴이 무너지시는 분이신데요. 하나님께서 네가 내 안에 있는 한 내 자녀는 회복될 것이고 내가 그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어, 주시면서 너는 날마다 내 옆에 항상 붙어 있고 나를 바라보고 네 얼굴을 향해서 나에게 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어, 자녀가 동성애자이십니다. 근데 그것을 발견하시고 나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으신 분이신데요. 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네가 지식으로만 알아서는 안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coughs> 예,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주시면서 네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나는 그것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예, 조금 전에 이분 아들이 동성, 어, 동, 아, 이 자녀가 동성애자이신 분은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반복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아, 이분은요, 사방이 정말 다 막히셨습니다. 물질도 막히시고요, 건강도 너무너무 정말 너무 안 좋으시고 너무 힘들고 너무 어, 어, 이 참 이 일어나는 것조차도 너무 몸이 무거워서 질병으로 인해서 버거우신 분이신데요. 또한 가정도 너무 불화가 심하고 다 갈라진 상태에 있습니다. 자, 이제 금식을 시작하세요. 금식은 하나님의 모든 멍-, 멍에를 끊을 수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금식을 하시면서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계속 선포하시면서 금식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어, 지금 목사님이신데요. 어, 지금 목회를 못하고 계시고요. 어, 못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어, 어, 이 목회는 지금 안 하, 그러니까 못하고 계시는 거죠. 안 하는 건 아니라. 어, 근데 지금 비즈니스, 그러니까 사업에 머리가 있으시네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물질적으로 자꾸 머리가 자꾸 돌아가시고 사업을 어떻게 해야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요. 지금은 오히려 목회의 때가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지금 사업에 머리를 버-, 어, 이렇게 펼치시고 돈을 벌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한테 혼나시거나, 어, 어, 이렇게 잘못 실수하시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을 세상적으로 돈을 벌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목회의 때가 아니라는 것을 더 아시고, 어, 지금 세상적으로 돈을 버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어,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아 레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라 카와리아 레샤라바. 어, 성격이 워낙 순하시고요. 어, 보니까 남에게 이런 싫은 말도 굉장히 못하시는 분이세요. 어, 그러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맨날 상처를 그냥 받아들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항상 기도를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요, 내가 너를 강하게 만들 것이고 점점 너를 도울 것이고 너에게 내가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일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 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어, 이 남편의 외도, 남편의 그 음란, 그 남편의 거짓말, 하여튼 참 아주 더럽고 추한 모든 것들을 남편이 너무나 많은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주 질리시고 삶이 아주 지쳐 계신 분이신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남편의 비율을 맞추고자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남편을 포기하시고 하나님께 그냥 던지세요. 제가 지금 포기하라는 게 이혼하셔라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완전, 이 남편을 완전히 그냥 포기하시고 무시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 던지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가 이 아들을 완전히 관리하고 내가 이 아들에게 어, 생각을 바꿔놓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말씀 주셨습니다. 또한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애통하며 기도하세요. <clears throat> 아라바라리아 <clears throat> 아라바라리아 아버지 얼레사라바라 아바라리아 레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 아바라리아 레샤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 아버지 얼레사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샤라바 카와리아 레샤라바. 음, 이분도 주의 종이신데요. 어, 하나님께서 어, 왜 이렇게 나를 나, 그러니까 그 자신을 자신이 왜 이렇게 나는 해도 해도 안 되지? 뭔가 사역이 열리고 될 것 같은데 또 제자리.
또 열리고 될 것 같은데 또 제자리. 어, 굉장히 지쳐있고 너무 자존심 상하고 너무, 어, 어, 외롭고 너무 두려운 이런 마음이 계신 주의 종님이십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근데요, 지금 뭔가 이렇게 막 가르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요. 어, 지금 그거를 자꾸 가르치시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그걸, 그러니까 그렇게 가르치시면서 지혜를 구하세요. 지혜를 왜 안 구하세요? 지혜를 구하신 흔적이 없습니다. 지혜를 구하세요. 계속 내가 무엇을 가르쳐야 될지, 어, 무엇을 가지, 왜 이것을 하나님 내가 가르쳐야만 하는지, 왜 가르치게 하시는지 그런 지혜를 자꾸 구하시면서, 어, 가르칠 때 그 가르치는 영역과 가르치는 그 질의 강도가 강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팔 절 말씀 주셨습니다. 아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라리알라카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라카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 어, 이분도 주의 종님이신데요. 호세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통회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가 막혀 하십니다. 정말 무슨 둔갑을 한 목회를 하시는데요. 겉모양은 완전히 양의 털을 입은 양의 그, 어, 모습을 가지고 계신 목사님이신데 뒤에는 완전히 이리와 같이 정말 악한 마음이 계시고요. 이리와 같은 행동을 하시고 욕심이 많으시고 거짓말하시고 포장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네가 언제까지 이렇게 하시겠냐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려놓으시고요. 목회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철저히 기도원에 가시든지 어딜 가셔서 정말 회개하시면서 금식을 하세요. 아직까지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고 계십니다. 회개하실 기회를 주고 있으니까 이제 목회를 깨끗하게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회개하실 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이 기회 놓치시면 정말 비참해지십니다. 그래서 다시 회개하시고 내가 어느 방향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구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호세아서 삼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이 임하고 있습니다. 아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라리알라카라바라리알레시아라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예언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회복이 되게 하시고 깨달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까 시정할 게 있는데요. 맨 마지막에, 어, 맨 마지막에 하셨던 목사님, 호세아서 삼 장 육 절 칠 절이 아니라 호세아서 사 장입니다. 사 장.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